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날씨가 좋습니다. 온도도 굉장히 육 도 정도 되고 바람도 불지 않으며 하늘도 파래요. 어제까지만 해도 너무 추워서 정말 이곳에서 못 살겠다. 나 진짜 당장 제주도로 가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했었는데 오늘은 또 오전부터 제주도에 계시는 지인께서 지인과 통화도 할 수 있었고 또한 이제 날씨가 오늘은 정말 따뜻하고 특히 햇살이 많이 나오니까 사람 기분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겸사겸사 일단 그 중국인 슈퍼에 가서 김치하고 아이가 딸이 좋아하는 김하고 해서 사러 왔거든요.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십이월 초에 한파가 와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번 이번 주 사실은 어제까지 그게 한파가 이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추운 거예요. 마치 냉장고 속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차라리 밖에가 더 따뜻합니다. 오죽하면 근처에 있는 공공도서관, 조그만 공공도서관에 갔는데 아, 너무 시설 이쪽이 이제 시내에 있는 큰 도서관이다 아니다 보니까 옛날 건물이고 또한 이제 매번 그 도서관 사서분들이 계시는 곳은 아닙니다. 삼 일 정도 일을 하시고요. 또한 이제 시간대도 한 뭐 얼마 근무를 하지 않으세요. 지금은 지금 공공 그 도서관 사서분들을 이 안에 있는 도서관 몇 개를 지정해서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들어가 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서관도 참 추운 거예요. 아, 진짜 아무리 다운그레이드 된 삶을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제 지인한테 유, 이렇게 추운 곳이냐고 물어봤더니 지인이 아니죠. 뭐 지인의 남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 원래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도움이 하나도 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도 일월하고 이월은 더 춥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추울 수가 없어요, 원래. 그래서 <laughs> 얘기를 뭐 그렇잖아요. 약사는 약사한테, 진료는 의사한테 하는 것처럼 제가 조언을 굳이 조언, 조언이 필요하면 조언을 해주시는 분한테 찾아야 되는데 없, 없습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제가 이제 결국은 구글에 가서 물어봤거든요. 그 집안 온도가 어느 정도 돼야 좀 적당한지. 그래서 정보를 찾아봤더니 그 정도 보통 집안의 온도는 십구 도에서 이십일 도가 가장 좋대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한 달에 전기세, 수도세, 아니야, 가스비하고 전기세까지 합치면 좋게 이백은 나오겠는데요. 아무튼 뭐 평범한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은 직장을 나가니까 굳이 집에 있지 않잖아요. 뭐 학생들은 또 학교에 가고. 그래서 생각한 게 정말 가스비하고 전기세 때문에 파트타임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도 지금 전부 다 경기가 안 좋아서 주로 이제 에이아이한테 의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안에 있는 많은 은행들이, 그 은행 지점들이 문을 다 닫습니다. 벌써 닫았고요. 또 닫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지나온 곳이 있거든요. 그곳은 그 조그만 지점이 호텔 옆에 있어요. 아, 제가 기억하기로도 한 삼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글쎄 거기가 드디어 문을 닫았습니다. 시월쯤에 닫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 문이 다 닫고 그 거기서 나온 쓰레기들만 이렇게 쌓여있는 곳을 봤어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참 좋지요. 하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살고 살기에는 이곳이 너무 추워요. 어, 물론 돈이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겠죠. 역시 이제 옛날보다 부익부 빈익빈이 굉장히 격차가 벌어졌거든요. 거기에다가 민영화로 넘어간, 뭐 오래전부터 민영화 됐죠. 여기는 공공요금이. 음, 음. 하루 민영화 때문에 전기하고 가스비, 주로 이제 가스비보다 전기료가 세 배 정도 비싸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돈이 없는 저소득층은 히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너무 어제 힘들어가지고 아, 이게 사는 건가 하다가 이제 오늘 지인, 제주도에 계신 분하고 조금 전화 통화를 했는데 그, 그분이, 어, 많은 위로를 주었어요. 그리고 또, 또 때마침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그래, 뭐 죽으란 법은 없겠지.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다시 마음을 붙잡고 적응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아무리 생각해도 집 안의 온도는 십구 도에서 이십일 도를 유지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추우니까 사람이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만 올라옵니다. 선진국이라고 하는 곳인데도 이곳에 그게 떠올라요. 선진국 국민, 국가는 부자인데 국민은 가난하다라는 거? 그걸 요즘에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다, 조금 전에 다녀온 그 가게는요, 이번 한 육 개월 안에 많은 가격 인상을 했어요. 뭐 물건값도 올리긴 올렸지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그걸 많이 올릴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소비자들이 또한 이제 아니죠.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가격은 조금씩 올렸고, 그 대신 그 물건을 배달하는 게 무료였어요. 오십 파운드 이상을 구입하면 물건을. 그런데 이제는 그거를 이제 조금 있다가는, 원래는 삼십 파운드였죠. 그리고 이제 한 달 있다가 오십 파운드를 하더니 지금은 그 유이 여기 대학교가 있어요. 그 대학교 학생들만 그런 혜택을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도 지금 그 오늘 거의 한 오십 파운드 정도를 구입했는데, 왜냐하면 이제 김치하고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떡볶이, 일단 무게, 너무 무게가 나가는 거라서 조금 배달을 받으려고 했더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장사하시는 분들이니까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기존에 고객들한테 해도 하던 무료로 제공했던 뭐 금액 제한이 있고 무료로 해가지고 뭐 이 정도 금액을 구입하면 그 배달을 해주던 것을 전부 다 이제 유로화로 바꿨고요. 음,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지 않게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것을 이곳에 와서 많이 느낍니다. 아, 아무래도 제주도에 있을 때는 그 주로 공공요금이 그렇게까지 아직은 전기, 가스, 뭐 우리나라 한국의 공공요금이 어, 민영에 넘어가지, 그러니까 회사에 넘어가지 않았잖아요. 개인 사업자들한테, 그 회사에. 그래서 그게 그렇게까지 큰, 큰 타격을 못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음식이야 외식하지 않으면 그렇게까지 큰 충격은 없는데 이곳에서는 진짜 살인적인 공공요금, 공, <laughs> 특히 이제 인간이 가장 필요한 가스, 가스비나 전기료 같은 거가 뭐 천문학적인 숫자고 거기에다가 물가까지 오르니까 정말 하여튼 아, 서민들 삶은 너무너무 안 좋아요. 저도 역시 보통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이제 뭐 너무 힘드니까 굳이 보여드릴 게 없는 거예요. 뭐 맨날 칙칙한 날씨를 보여드리면 뭐합니까? 근데 오늘은 특별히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또 아, 저의 기분도, 저의 기분도 좋으신 분하고 이렇게 좋으신 분이 제주도의 지인이신데 그래도 그분이 따뜻한 말을 해주시는 것 때문에 아니 다시 시작해봐야 되겠다. 어, 너무 징징거리지 말자 라는 마음이 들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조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한국도 분명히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어, 지금 제주도에서 들리는 바에 의하면 그쪽에도 삶이 그렇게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은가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너무 급, 조급한 마음은 갖지 마시고 조금만 천천히, 아니면 웅크리고 있, 있더라도 희망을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가, 저의 마음 같으면 한국에 있는 파란 하늘하고 아니면 햇살이라도 조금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거의 일조량이 하루에도 한 한두 시간밖에 안 되거든요. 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우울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집은 춥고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죠. 아, 짓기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 이제 주말이니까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저도 조금은 기운을 내고 다시 또 달려, 달려가고자 합니다. 아무튼 재미없지만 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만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